네, 안녕하세요. 페이스북, 유튜브 친구 여러분. 네, hello everyone, all my Facebook, YouTube friends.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네, 청주일보 제임스TV 네, 허창원 의원님과 네, 청년 특구를 꿈꾸다 네, 247회 희망 인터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의원님, 제 방송 처음이죠? 출연.
네, 출연 처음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처음 출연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삼행시를 띄워드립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하나씩 오늘 좀 띄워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허,
<laughs> 창의적 아이디어일세.
창, 원.
원 없이 이를 청년들의 무대가 되겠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학업과 취업을 위해 충북을 떠난 청년들이 10년간 무려 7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청년 지원과 도심 공동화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청주 지하상가를 청년 특구로 만들자는 도의의 발의원 우리 허창원 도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유튜브 제임스TV 시청자들을 위한 우리 인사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의원 허창원입니다. 저희가 도의회에서는 대변인을 맡고 있고요. 정책복지위원회 소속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가장이고요. 세 아이의 아빠고 딸, 아들, 아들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둘째하고 셋째는 작년에 군대 갔고 셋째는 올해 군대 가서 아직 훈련 중에 있습니다.
세 자녀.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뭐 어디 가서 세 자녀씩 나라고 할 저기 자격이 있으시네요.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참 지난 11일 네, 389회 충청북도 임시회 1차 본회의 5분 발언 때에 이 청년 특구라는 것을 제안하셨는데 제안하게 된 배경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네. 저희 의원들의 역할이 제일 큰 것이 좀 듣는 거거든요. 경청이라고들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는데 아까도 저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청년들이 충청북도 이외 지역으로 계속 유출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을 위한 무대를 한번 좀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네, 아마 시작이 여기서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을 위한 무대. 네. 아, 듣기만 해도 좀 따뜻하고, 예, 좋네요.
네.
잠시 좀 공지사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청주시청 D, 네, 저번과 똑같은 그 지우 명차, 네, 우리 보이차라든지 전통차를 즐기실 분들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허창원 도의원님 잠깐 말씀드리면요, 예, 사직, 모충, 수곡, 예, 그쪽이시고요. 그리고 정책복지위원회, 그리고 민주당 지금 현재 대변인이시죠.
네, 의회 대변인을 맡고 있습니다.
예, 도의회 대변인, 그리고 소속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럼 다시 얘기 들어가서요.
네, 네.
제가 고등학교 때는 정말 거기 자주 갔어요.
네.
대연 지하상가요.
자주 갔죠. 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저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요.
네.
예, 정말 기억이 아물아물해요. 특히나 그 지상으로 그 크로스워크가 생기고 나서는 <laughs> 네, 횡단보도가 생기고 나서는 더 안 들어가.
네, 네, 네. 횡단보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전에는 이 횡단보도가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갔는데 지금 현 청주 지하상가 상황은 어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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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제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정말 권리금이 붙을 정도로 활성화가 돼 있던 곳이거든요.
어우, 맞아요.
근데 지금은 100여 개의 점포 중에 한 70%가 공실이 있고요. 그러니까 한 80여 곳이 지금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우, 심각하네요.
어쨌든 대형 유통몰이다, 온라인 쇼핑몰이다 생기다 보니까 좀 시장 흐름이 그렇게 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코로나에 아마 직격탄을 더 맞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우, 진짜 배우겠는데 무려 70개의 공실이 <laughs> 있다니까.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거 발의할 때 제가 그 내용을 좀 보니까, 자, 이게 청년 특구가 이제 실현이 됐어요.
네.
자, 그럼 우리 청년들, 예, 그리고 나아가 우리 청주시 어떠한 비전이 있을까요?
네. 아, 네. 일단 청년 특구를 이제 설명하기 전에 이제 배경부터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청년 쇼핑몰들을 청년몰이라고 하는 분들 전국에 이제 많이 만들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도에도 나왔지만 한 38%가 거의 망한다.
네네.
그러니까 40%에 육박하는 청년몰들이 망하고 있는데, 그런 망하는 청년몰들을 이렇게 유심히 보면 두 가지 부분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네.
첫째는 이제 기존의 청년들이 들어가서 사업을 하기에 인프라가 갖춰 있지 않다라는 그 맹점이 있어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관에서 그 청년몰을 주도한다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무대에 청년들이 들어가는 그런 맹점이 있었는데, 지금 지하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 왼쪽에는 소나무길이 있죠.
음. 네, 네.
도시재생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신흥 상권으로 부상하고 있고요. 또 오른쪽은 성안길이 있는데, 성안길은 우리 청년들, 젊은 사람들의 문화가 청주시에서 제일 왕성한 곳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네.
이 양쪽의 축과 지하상가의 축, 그래서 십자 축을 본 거죠.
음.
그렇게 했을 때 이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곳에 지하상가에 청년들이 청년 특구를 만들어주면, 여기에서는 굉장한 인프라 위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실패 사례에서 청년들의 의지가 담기지 않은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음.
요번에 지하상가만큼은 청년들 스스로 아이디어를 구하고 모여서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오히려 관에다가 제안서를 내는 역으로, 그렇죠.
역으로? 오.
그런 방법을 좀 취해보고 있는데요.
네네.
그러다 보면 청년들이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을 했을 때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청년들 스스로 준비를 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실패 사례 두 가지를 보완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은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십자축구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상당공원이 있는데요.
네네네.
지금은 상당공원이 누가 주인이 없어요. 머무는 공원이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공원이고 너무 좋은 공간에 그냥 상당공원이 위치하고 있는데 이 상당공원에 버스킹이 가능하도록 문화공원을 좀 만들어주자. 청년들에게 좀 돌려주자.
네.
그래서 이 십자추구의 상당공원까지 아우른 이 지역을 청년 특구로 만든다면 제가 보기에는 청년도 살 것이고 이 청년 특구를 활용해서 이 구도심권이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청년 특구를 좀 제안하게 됐습니다.
야, 이 얘기 들으니까 제가 가슴이 따뜻해져요.
네, 네,
네. 좌청룡, 우청룡이 일단 받쳐줘. 예.
네, 네, 네.
소나무길, 예, 성안길.
송암길, 그렇죠.
네. 그리고 앞에 우리 상당공원 있고, 또 우암산 둘레길.
네, 상당공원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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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부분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거기다. 네.
사실은 이 청년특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청주시 관광 1번지를 만들고 싶은 게 목적이에요. 이 십자추구의 상당공원에 이제 우암산 둘레길이 형성이 될 것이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향리단길이라고 일컬어지는 대성로 문화거리가 있거든요.
네네.
이 부분까지 연계해서 구도심권을 활성화시키는데 저는 여기에 더 나가서 지금 구도심권 중간에 있는 철당간 있지 않습니까?
네네.
철당간까지 소리를 입혀보겠다. 그렇게 했을 때 청년들이 즐기고 청년들이 만드는 그 문화를 통해서 우리 관광 1번지를 만들어 보겠다.
오. 네.
그러면 사실은 청년들이 이제 시작을 하고 청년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지지만 결국은 청주 활성화되고 관광과 구도심권 활성화에 청년들의 역할이 굉장히 크게 좀 느껴질 거고요. 오히려 좀 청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는 거죠. 이 시작은 청년 특구로 하지만 궁극적으로 관광 1번지가 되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좀 힘을 좀 써달라.
네. 아, 어려 부탁을.
청년들에게 좀 부탁을 하는 겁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네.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구하는 거고 청년들의 열정을 구해서 청년도 살고 구도심권도 살고 그걸로 인해서 청주 관광 1번지를 만들어 보자.
네네.
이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야, 그림이 너무 이쁜데요.
네.
네.
저는 이게 또 감사한 게 어떤 관주도에서 만들어준 자리를 있으니까 들어가세요가 아닌 우리 청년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청년들이 머리를 내서 이렇게 함께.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부연 설명드리면 아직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정확하게 들은 건 아니지만 청년들이 청년특구 추진단이라고 그래서 그 청년들 스스로가 이제 모이는 팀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네.
거기에는 이제 시의원 두 분도 아마 이제 참여하고 도의원은 제가 들어가서 우리 청년들이 주도를 하지만 관에서 적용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같이 들어가서 의견을 개진하고 같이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하상가가 갖고 있는 장점은 청주시 소유기 때문에 이게 사업성이 지속 가능성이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청주시 거였어요?
네, 그렇죠. 지하상가가 1987년도에 대원 프리몰에서 조성을 하고 청주시에 기부 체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무상 사용권을 41년을 얻었는데 그게 2028년 7월까지, 6월 말까지예요.
오. 그럼 7년 남은 상황이네요.
예, 그러면 7월 되면 청주시에서 운영을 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소유권이 청주시에 있기 때문에 이 사업은 지속 가능성 면에서도 탁월하다.
예. 그러네요.
그래서 잘만 하면 굉장히 좋은 지역이 될 것이고 전국적으로 핫한 지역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와, 이게 7년 후에는 완전한 소유권이 청주시에게 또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그렇죠. 네네네. 네. 네네네. 네.
예. 근데 이게 결국은 이게 비용이 <laughs> 예산이 수반이 돼야지 되는 문제거든요.
네. 네. 네.
예상 비용 어떻게 좀 해보셨나요?
일단 이 부분 갖고서 제가 이제 지하상가 쪽 지사장님하고 몇 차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예.
그 100여 개 점포가 이렇게 있으면 80여 개 점포가 공실이면 거기가 예전에는 임대료가 비쌌는데 지금은 이제 공실로 많이 있다 보니까 현재 임대료가 그 무심천하고 상당공원을 기점으로 해서 중간을 봤을 때 무심천 쪽으로는 한 호당 30만 원이에요.
네.
상당공원 쪽으로는 50에서 60만 원인데 이것을 평균을 나눠보면 한 40만 원 정도 된다고 했을 때 80개의 점포면은 3,200만 원이거든요.
아. 32, 200만 원, 1년 12달.
1년이면은 4억이 안 되죠.
오.
제가 보기에는 이 4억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네.
이미 대원 프리몰 측에서도 그 정도 비용이면은 협의가 가능하고 하다는 의견을 제가 들었고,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지역이다.
네.
비용도 그 정도면 되고, 그것도 이제 7년이 지나면 들지 않는 비용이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얼마든지 성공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 큰 그림 그리신 대로 이렇게 펼쳐진다면 이거는 뭐 진짜 전국적인 아주 그냥 빅 핫 아주 그냥 스테이지가 되겠는데요.
네. 아, 네. 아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적은 비용으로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느 한 지역만 사는 것이 아니라 청년, 구도심권, 관광까지도 다 아우러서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음.
굉장한 호응을 좀 얻고 있습니다.
어우, 그럼 정말.
그래서 준비를 차근차근히 좀 청년 주도로 만들어 볼 생각이기 때문에 지금 그 주도하는 청년들 이외에 다른 청년들이 그 의견을 좀 제시를 해주면 다양한 의견들이 반영할 수 있게끔 아마 청년들이 그 의견들을 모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하상가의 기존 상가 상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그 상인들하고 이제 들어갔을 때 그 갈등도 청년들 스스로 풀어보라고 지금 이제 그 기존의 상인들도 청년들이 만나서 이해를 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아마 청년들에게 좀 부탁을 해놓은 상태라 그 부분은 청년들이 좀 이해를 하고 있어서 아마 바로 실행에 옮기지 않을까 해서 하여튼 제안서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저희들이 협의하고 안을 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음. 어. 음. 음. 네. 청년들이 몸 뛰고 청년들이 아이디어를 하고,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구도심이 산다는 거, 그리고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이지 어마어마한 기회 될 수 있겠죠.
아, 네. 네. 음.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청주의 관광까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야, 우리 저 김동진 우리 그 삼겹살거리 회장님 좋아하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같이 연결되는 그런 사업들이 이루어질 테니까요.
<laughs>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사업은 확신을 가지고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청년 특구 이거 발의하시기 전까지 이 청년들하고도 꾸준히 만나, 또 대원 프리몰 또 관계자들도 만나, 계속 만나서 의견을 조율하고 듣고 그날 이렇게 발의를 하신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사전 단계까지 몇 번 이렇게 좀 미팅 만남 좀 가지셨어요?
네. 일단은 제가 그 대연 프리몰 지사장하고 첫 번째 미팅을 했고요. 그래서 이 대연 프리몰 지사장이 긍정적인 답을 얻어서 그러면 청년들과 다 같이 만나자 그래서 청년들하고 만나는 자리에 대연 프리몰 본사 이사, 본사 팀장, 그리고 지사장, 그리고 우리 청년 단체들 한 7, 8명에서 한 10여 명이 모여서 전체적인 의견을 공유를 하는 자리를 만들었고요. 그 이전에 이제 청년들과도 이제 수차례 의견들을 나누면서 제가 하는 아이디어에 대해서 청년들이 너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 사업이 된다라는 거를 청년들 스스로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나서 지금 공유가 됐고 이제 저는 이제 뒤로 조금 물러나고 청년들 스스로 지사장과 지금 만나서 의견 조율을 하고 있고요.
조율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 전체적인 주도는 이제 앞으로 청년들이 해나갈 겁니다. 그래야지 사업에 좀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좀 한 걸음 빠질 생각이고 청년들이 앞으로 모든 걸 이끌어 나갈 겁니다.
<laughs> 아, 예. 야, 정말 이게 그냥 툭 이렇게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다 이렇게 뛰시고 하시고 지금은 청년들에게 이렇게 하시고 뒤에서 물러나면서 이렇게 서로 계속적인 의견 조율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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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제 드림 콘서트라고 있어요.
네. 네.
네, 혹시 그런 그 청주 강연 문화 콘텐츠가 있는데 여기서 한 15분 정도로 압축해서 우리 청년 특구를 꿈꾸다로 이렇게 좀 강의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부족하지만 뭐 기회를 주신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정말 너무 좋아, 이거.
아, 그래요?
듣는 제가 막 가슴이 따뜻해져요.
아이고, 좋게 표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2021년 지금 1, 4분기도 이제 다 가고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 2021년 나름의 계획, 목표, 비전은 어떻게 뭔지 궁금해요.
네. 음, 음. 어쨌든 선출직은 선거로다가 말하는 건데, 이제 내년에 이제 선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기존에도 해오던 일이지만 다양한 계층의 이야기를 더 들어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필요한 정책들, 더군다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들 굉장히 어려운데요. 더 많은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좀 많은 곳을 다니고 이야기를 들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그 정책을 좀 정리를 해서 청주시에 지금 어떤 도움이 될 것인지, 충청북도에 어떤 도움이 될 것인지 정책을 좀 정리하는 해로 그렇게 좀 가고 있습니다.
저 이 영화 보시러 오시죠?
네, 알겠습니다.
저기 이채석 신부님이신데 아까 그 말씀 정말 탁 와닿고 너무 좋은 게 들으러 간다, 경청한다고 하니까 너무 너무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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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맞아요. 정말 그 취약계층 청년들, 네, 또 여성분들 다양한 의견을 정말 많이 이렇게 좀 귀담아 들어주셔서 정책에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 아유, 너무나 정말 더 듣고 싶은데 그 드림 콘서트 때 정말 멋있게 PT 해주실 걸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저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좀 가슴 따뜻할 수 있는 덕담, 희망 한마디 주시죠.
네, 네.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다니는 곳마다 어려운 이야기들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싶은데 좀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같이 협력하고 이야기를 듣다 보면 좋은 안들이 나오거든요. 같이 좀 협력해서 우리가 힘들지만 좀 힘내서 2021년도 힘내서 좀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은 힘들지만 네, 더 우리가 희망을 갖고 함께 더 미래를 만들자라는 청주시 청년 특구를 꿈꾸는 허창원 도의원님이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와, 저는 이런 거를 발의해 주시고 그걸 발의하기 전에 먼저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기회를 주고 한다는 게 저는 오늘 이 사회자로서 너무 뿌듯해요. 예, 그래서 우리 충북 또 청년 모두가 기를 받아가지고 으쌰 으쌰, 예, 코로나 예, 이러시고요. 아주 행복한 저녁 되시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시간 이렇게 귀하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